한마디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이랑 같이 말씀을 나눌 거예요. 우리가 모세에 대한 이야기를 할 겁니다. 여러분 모세 알죠? 아니다. 여러분 모세 모르죠? 목사님 보니까 니네 아는 게 없어. 미안해요. 이거 좀 비하 좀 해야겠어요. 비하? 아무튼 이게 의외로 모세를 몰라요. 여러분 모세 모르죠? 자, 이제 오늘 모세에 대해 알려줄게요. 모세라는 사람이 누구냐면 한번 PPT 보여주세요. 여러분들에게 좀 이해를 쉽게 하기 위해서 목사님 저건 잘못 만들었네요. 모세라는 사람은 정체성은 이스라엘 사람이에요. 뿌리는 이스라엘 사람이에요. 그런데 모세가 가지고 있는 여권을 보면요, 그 여권은 애굽이 찍혀 있어요. 그러니까 모세의 엄마 아빠와 조상은 다 이스라엘 출신이고 모세도 이스라엘 사람들 사이에서 태어난 이스라엘 사람이에요. 그런데 모세가 그럼 여권이 이스라엘 여권이 찍혀 있어야 되는데 여권은 지금 이스라엘 여권이 아니라 애굽 여권이 들려있던 사람이에요. 자, 이런 이유가 하나 있습니다. 왜 모세는 이 여권을 가지고 있을까? 다음 PPT 한번 보여주시면 모세가 살던 시기, 모세가 태어났던 시기에 명령이 하나 떨어집니다. 그 명령이 어떤 명령이냐면 이스라엘 민족 중에서 아이들이 태어나는데 남자 아이가 태어나면 다 나일 강에다가 던져서 죽여버려라 라는 끔찍한 명령 하나가 떨어집니다. 그런데 모세는 우리가 알다시피 여자가 아니라 알다시피가 아니라 우리가 모르다시피 <laughs> 여자가 아니라 남자였어요. 그러니까 모세의 운명이 어떻게 되냐면 강에 던져져서 죽어야 되는 운명인 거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도 나중에 자식이 생기면 알겠지만 어떻게 내 자식을 죽입니까, 부모가? 뭐 요즘에는 끔찍한 일들이 많이 일어나서 뭐 구미 외할머니 사건처럼 별의별 일들이 많이 일어나긴 하지만 그게 정상적인 건 아니잖아요. 어떤 맨정신으로 엄마가 내 아이를 강에 던져서 죽게 합니까? 이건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런데 지금 모세는 그런 운명을 타고 태어난 거예요. 남자아이였고 이스라엘 사람이야. 그러면 그 당시 문화에서는 그냥 나일강에 던져져서 죽여야 되는 존재인 거죠. 자, 그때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 남자아이들을 왜 애굽의 왕이 죽이려 그랬냐면 이유가 하나 있습니다. 이 애굽이라는 나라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수백만 명이 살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애굽 사람들 입장에서는 다음 PPT 보여주면 이 사람들을 그대로 살려놨다가는 무슨 일이 벌어질까? 이 남자들만 죽인 이유는 남자들이 나중에 20살, 30살이 되면 분명히 힘이 강해지고 반란을 일으켜서 우리나라를 얘네들이 먹을 수도 있겠다. 안 되겠다. 남자들의 인구를 억제시키고 여자만 살려놔야겠다. 그러니까 애굽에 살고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애굽을 잡아먹을까 봐, 반란을 일으킬까 봐 남자들을 죽이라라는 명령이 모세가 살던 시대에 떨어진 거예요. 자, 그런데 다음 PPT 보여주면 모세와 예수님이요, 굉장히 닮은 점이 있습니다.
예수님도 태어날 때 어떤 명령이 있었죠? 이스라엘 사람들 남자아이들을 다 죽이라는 명령이 있었어요. 예수님 태어났을 때도. 모세가 지금 태어난 시기도요, 이스라엘 민족들 남자아이들 다 죽이라는 명령이 있었어요. 목사님이 사실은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 중고등부 수준에서는 여기까지. 무슨 말이냐? 모세는 신약에서 다시 오실 예수님을 어려운 말로 예표해 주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실 거를 미리 알려준 사람이 모세거든요. 자, 어쨌든 예수님이 태어났을 때와 모세가 태어났을 때 영유아들, 남자아이들을 죽이라라는 명령이 똑같이 일어나는데 왜 계속 지지직 거릴까요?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이 모세의 엄마가 걱정을 하는 거죠. 야, 어떡하지? 이 모세를 어떡할까 하다가 강에 던질 수는 없으니까 갈대 상자를 하나 만들죠. 여러분들의 엄마의 가끔 카톡에 보면 요게벳의 노래를 엄마가 카톡에다가 올려놓는 사람이 있어요. 그 요게벳의 노래가 뭐냐면 모세 엄마의 자기 아들을 나일강에 던지는 엄마의 심정을 가지고 CC에 만들어진 거예요. 어떤 마음이었을까? 드드드드드드드 드드드 드드드드드. 아마 모를 거예요, 여러분들. 그런데 이 요게벳의 노래라는 노래가 모세 자기 아들을 물에 던지던 엄마의 마음이에요. 근데 그냥 던지면 죽으니까 갈대 상자에다가 아기를 넣고 나일강에 띄우죠. 그리고 이제 우리가 모르다시피 그 갈대 상자가 흐르고 흐르다가 애굽의 공주한테 모세가 갈대 상자가 발견이 돼서 모세가 살아나죠. 그래서 모세라는 이름의 뜻이 뭐냐면 건짐을 받았다라는 뜻이 모세예요. 병학, 빛날 병에 학학, 빛나는 학이 돼서 복음을 전하는 목사가 되라라는 의미가 있듯이 모세라는 말의 의미가 뭐냐면 물에서 건짐을 받았다라는 게 모세라는 말의 뜻이에요. 자, 그런데 이 모세가 그렇게 되면서 애굽의 왕족이 됩니다. 유대인이었지만 이스라엘 민족이었지만 죽을 수밖에 없는 운명에서 극적으로 살아남아서 애굽 왕족으로 살아가요. 그러니까 출신은 이스라엘이었지만 여권은 애굽 여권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것도 애굽에서 최상위층 왕족으로 살아가니까 완전 초엘리트 코스를 모세가 밟으면서 살아갔던 거죠. 자, 여러분들 머릿속에는요, 모세가 그 당시 몇 살 정도 됐을까? 뭐 한 얼마 안 돼서 버려졌을 거예요. 자, 그러면 자라고 나서 보니까 내 피부는 다르고 내 모양새는 다른데 나는 애굽 사람이야. 그러면 내 안에 이스라엘 사람이라는 정체성이 있을까요? 아니면 애굽 사람이라는 정체성이 더 있을까요? 40년을 애굽 사람으로만 살았기 때문에 그는 아마 이 애굽 사람이라는 정체성이 훨씬 더 많았을 거예요. 왜냐? 40년 동안 왕궁에서 그렇게 살았거든요. 그런데 성경은 모세에 대해서 한 가지 알려주는 게 뭐냐면 애굽 사람들이 이스라엘 민족을 막 괴롭히고 있을 때 모세가 열이 받아요. 그래서 그 애굽 사람을 죽입니다. 그걸로 봤었을 때는 아, 이 모세라는 사람이 완전히 애굽 사람이 있는 게 아니라 자기의 정체성을 잊지 않고 살아갔다라는 것을 그렇게 알려주죠. 우리 민족이 고통받으니까 그 애굽 사람을 죽여버리는 모습을 통해서. 자, 그런데 그렇게 살인을 저지르고 나서 모세가 광야로 도망을 갑니다.
자, 빵살부터 40살까지는 왕족으로 살아요. 40살에 살인을 저지르고 나서 광야로 도망을 가요. 미디안이라는 광야에 가서 이스라엘 민족이 아니라 다른 민족과 결혼을 합니다. 이제 혼혈 가족을 이루는 거죠. 그렇게 또 40년간 80세가 될 때까지 광야에서 살아요. 그러니까 모세의 인생은 이스라엘의 정체성이지만 40년은 애굽 사람으로 나머지 40년은 미디안이라는 지역 사람들과 혼혈 가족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렇게 살고 있던 모세에게 하나님이 오늘 예송이가 읽은 성경 본문을 말하는 거죠. 내가 너를 통해서 이스라엘 민족을 이끌어내야겠다. 그때 모세가 뭐라고 말하냐면, 하나님, 제가 뭔데 이스라엘 민족을 이끌어냅니까? 라고 말을 해요. 근데 이 제가 뭔데라는 말은 겸손의 표현이 아니에요. 이런 표현이죠. 하나님, 저 애굽 사람으로만 40년 살았어요. 저 미디안 사람과 혼혈 민족으로만 40년 살았는데 저 순수 혈통도 아닐 수도 있고 그 사람들이 저를 이스라엘 민족으로 인정 안 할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감히 제가 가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대표한다고요? 저 40년, 40년, 80년을 이렇게 살아왔는데 저보고 지금 이스라엘 사람들을 데리고 오라고요? 과연 그 사람들이 나를 인정할까요? 과연 그 사람들이 나를 같은 민족으로 받아줄까요? 하나님, 이건 말이 안 되는 얘기예요 라고 모세가 제가 누군데 거길 갑니까? 라고 말하는 거예요. 왜냐? 모세가 살아온 인생이 이스라엘 민족을 대표할 수 있는 인생은 아니었기 때문이죠. 자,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도 모세랑 비슷한 말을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제가 누군데 그걸 합니까? 저는 그럴 자격이 없는 사람이에요. 아마 다른 사람들이 저를 인정하지 않을걸요? 아마 다른 친구들이 제 신앙을 인정하지 않을걸요? 제가 어떻게 감히 그런 걸 해요? 하나님, 저는 악기 다룰 줄도 몰라요. 저는 막 성경 읽으려고 앞에만 나가면 막 덜덜덜 막 떨려요. 저는 막 사람들 많아서 스트레스 받는 게 너무너무 싫어요. 저는 그냥 좋은 사람에게만 좋은 사람이고 싶어요. 저는 그냥 교회에서 스트레스 안 받고 내 편한 대로만 믿고 싶어요. 제가 누군데 회장을 합니까? 제가 누군데 교사를 합니까? 제가 누군데 임원을 하고 뭐 목사님, 선생님, 뭐 저는 못해요. 우리도 그럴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렇게 모세한테, 모세가 저는 자격이 없고 다른 사람들이 저를 이렇게 생각할 거고 저는 이런 인생을 살아왔고 그렇게 주저하고 망설이고 걱정하고 있는 모세에게 딱 한마디를 하세요. 그 딱 한마디가 뭔지 아세요? 다음 PPT 한번 보여주실래요? 모세에게 딱 한마디를 합니다. 이 다음 PPT 보여주세요. 그 말이 뭐냐면 오늘 읽은 3장 12절에 보면 내가 너와 함께 있을 거야. 딱 한마디 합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네가 지금까지 40년 동안 어떤 인생을 살아왔든, 네가 지금까지 다른 40년 동안 어떤 인생을 살아왔든, 다른 사람들이 너를 어떻게 생각하든 그거는 나와 중요하지 않다. 왜냐? 내가 너와 함께 할 거야. 여러분들, 우리가 수행평가를 엄청 열심히 준비했다가 망쳤을 때 거기서 오는 현타가 엄청납니다. 내가 엄청나게 열심히 공부를 했는데 나보다 공부 안 하고 맨날 나보다 시험 성적이 잘 나오면 우리가 현타를 받잖아요. 뭔가 열심히 했음에도 불구하고 교회를 열심히 다녔고 우리 엄마 아빠는 여전히 교회에 정말 맨날 맨날 교회 생활을 하는데 내 인생을 돌아보면 갑자기 하나님이 진짜 있나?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나지 싶은 일들이 여러분들 삶 가운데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그럴 때마다 오늘 모세를 통해서 기억해야 되는 한마디가 있다면 그 한마디가 뭔지 아세요? 하나님이 여러분한테 그렇게 말한다는 거예요. 네가 수행평가를 망쳤든 잘 봤든, 네가 지금 나에 대해서 과학적으로 안 믿기든 믿기든, 네가 지금 직장을 다니다가 그만뒀는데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될지 모르겠어서 고민하고 있든 아니든, 네가 지금 기말고사가 당장 중간고사가 2주 앞으로 다가왔는데 공부를 많이 했든 못했든, 중요한 건 네 상황이 어떠해서 내가 너한테 다가가는 게 아니라 네 상황이 어떠하든 나는 항상 너와 함께 할 거야. 하나님이 지금 모세한테 그런 말을 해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건 목사님에게도 그리고 여러분에게도 하나님이 해주시는 동일한 말씀입니다. 여러분 지금 기쁜 인생만 살고 있어요? 아니면 괴로운 인생도 있어요? 여러분 맨날 지금 행복한 일들만 일어납니까? 아니면 고민도 있습니까? 당장 다음 주 다다음 주를 생각하면, 아니 오늘 예배 끝나고 여러분들의 일정을 생각하면 막 숨이 막히는 것 같아요? 아니면 막 즐거워요? 우리 인생이 매번 다 즐겁진 않잖아요. 코로나가 300명대에서 좀 200명대로 줄어들면 꽃놀이도 가고 그럴 텐데 300명대에서 700명대가 되어버렸어요. 뭔가 당장 우리가 돌아가는 상황만 봐도요, 아 뭐야, 숨 막히는 상황이에요. 여러분들 당장 수행평가 내일부터 있잖아요. 당장 다음 주부터 한민고, 고양국제고 시험 보잖아요. 그 다음 주에 뭐 원미고, 계남고, 심원중 다 28일부터 시험 보잖아요. 지금 여러분들 머릿속에는 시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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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행평가, 수행평가, 수행평가 다 그런 것들로 가득 차 있잖아요. 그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이 지금 얼마나 공부를 했는지 못했는지, 또 어떤 상황이든 돈이 있든 없든 키가 크든 작든 몸 뭐 살이 많이 쪘든 살이 말랐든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한테 늘 한마디만 하십니다. 그 한마디가 뭐예요? 내가 너와 반드시 함께 할 거다라는 약속이에요. 자, 우리 이 말을 들으면 여러분들 머릿속에 내가 너와 항상 함께 한다라는 말을 들으면 떠오르는 머리 구절이 하나 있어야 돼요. 우리 중고등부 존재라면. 자, 뭘까요? 임마누엘 하나님이, 한 번 더, 임마누엘 하나님이. 여러분, 하나님이 지금 모세한테 반드시 내가 너와 함께 한다고 말했죠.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건, 임마누엘이라는 말의 뜻이 뭐냐면 예수님의 이름이거든요. 예수님의 이름의 뜻이에요. 아까 목사님이 좀 어려운 말 돌아가면 모세랑 예수님이랑 비슷하다 그랬죠. 하나님이 모세한테 내가 반드시 너랑 함께 할 거다 약속했어요. 그리고 그 약속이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왔어요. 예수님의 이름의 뜻이 뭐예요? 하나님이 우리와 늘 함께 하신다. 여러분들 오늘 말씀을 슬슬 마무리하면서 이런 얘기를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목사님 최근 유튜브에서 어떤 연예인 부인의 유튜브를 봤어요. 근데 그 연예인 부인이 나름 인플루언서인데 유튜브를 막 하다가 자기 딸한테, 8살짜리 딸한테 질문을 합니다.
친구 컨셉으로 질문을 해요. 어머 안녕, 나는 누구야? 너 어디 학교 다닌다면서? 이렇게 엄마이지만 친구 컨셉으로 얘기를 하니까 이 딸이 아직은 초등학교 1학년이지만 어리니까 진짜 엄마인지 친구인지 헷갈리는 거예요. 아직 그 정도로 이제 좀 순박한 아이들인 거죠. 그래서 얘기를 합니다. 엄마가 이 딸아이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너무너무 궁금한 거예요. 그래서 물어봐요. 나 누군데 혹시 너 요즘에 혹시 고민 있니? 엄마한테 말 못하는 고민 있어? 그러면 나 네 친구니까 나한테 한번 얘기를 해봐. 초등학교 2학년, 1학년짜리한테 엄마가 질문을 합니다. 그런데 그 초등학교 1학년짜리 딸이 그 엄마한테 뭐라고 말하는지 알아요? 아, 나 고민이 있는데. 그래, 고민이 뭔데? 엄마가 그냥 천진난만하게 물어봐요. 그런데 초등학교 1학년짜리 딸 입에서 이런 고민이 나옵니다. 엄마 아빠가 죽고 나면 나 혼자 이 세상을 살아야 되잖아. 그 친구가 외동이었거든요. 그러니까 그 얘기를 딱 하는데 엄마가 눈물을 쫙 흘리는 거야. 생각하지도 않았던 고민이 딸 입에서 들린 거죠. 초등학교 1학년짜리가 무슨 고민을 하고 있는 거예요? 나는 외동이고 우리 엄마 아빠는 나이가 많은데 엄마 아빠가 언젠가 죽으면 나는 이 세상을 혼자 살아야 되잖아. 그러면서 막 울어요. 엄마도 울고. 그때 엄마가 이 아이한테 이렇게 위로를 해주죠. 엄마 아빠는 절대로 네 옆에서 떨어지지 않아. 영원히 너와 함께 할 거야. 엄마 아빠는 영원히 너와 함께 할 거야. 그런데 이 아이가 영원이란 말을 알까요? 엄마 아빠가 계속 너와 함께 한다는 말을 들으니까 그제서야 눈물을 그칩니다. 여러분, 우리 인간적인 마음으로도요, 내가 의지하는 사람이 내 옆에 없으면요 불안하고 두려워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내가 좋아하는 친구랑 당장 올해 같은 반만 안 돼도요, 새로운 친구들이랑 관계 맺는 거 너무 어렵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인간적으로도 우리에게 도움을 주고 나와 함께 한다는 게 힘이 되는 존재가 있지만, 우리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우리와 항상 함께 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믿는다면요, 여러분들 우리가 정말 믿기진 않겠지만 이 세상을 굉장히 두렵지 않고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어요. 마지막 PPT 보여주세요. 하나님께서는 늘 목사님에게, 여러분에게 한마디 하세요. 어떤 한마디? 네가 어떤 모습이든, 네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든 나는 항상 너와 함께 할 거야. 하나님 우리에게 약속해 주셨습니다. 자, 그런 하나님의 약속에 대해서 우리는 하나님께 이렇게 반응을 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자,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어떤 모습이든 하나님 늘 나와 함께 해주세요. 네, 찬양팀 나와주세요. 자, 우리 이 시간 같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한마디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어요. 그 한마디는 어떤 한마디였냐면, 네가 어떤 모습이든, 모세야, 네가 인생을 어떻게 살아왔든, 네가 사람을 죽였든, 네가 부족하든, 네가 연약하든, 네가 지금 어떤 스트레스가 있든 나는 너와 항상 함께 할 거야. 나는 반드시 너와 항상 함께 할 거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여러분, 근데 이 메시지가 오늘을 살아가는 여러분들에게도 힘이 됐으면 좋겠어요.
특별히 우리 선생님들도 굉장히 불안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떼돈 번 직업도 있어요. 그러나 코로나 때문에 더 많은 사람들이 두려워하고 더 많은 사람들이 미래에 대한 걱정이 가중됐어요. 학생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도 코로나 때문에 학교 안 가는 게 좋긴 하겠지만 친구들과 관계를 맺을 수 있는 시간도 잃어버린 거고, 또 여러분들이 놀러 갈 수 있는 추억도 잃어버린 거고, 교회에서 함께 신앙생활 할 수 있는 어떤 즐거움도 지금 다 없어진 상황이 됐어요. 우리의 상황만 보면요, 하나님이 진짜 있나? 이게 뭐지? 왜 안 끝나지? 작년이면 끝날 줄 알았는데 올해도 안 되겠네? 언제가 될까? 두렵고 답답하고 어려운 상황만 많아요. 그런데 중요한 건 지금 이런 상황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이 사실이 여러분에게 믿겨졌으면 좋겠고, 안 믿기더라도 여러분들이 입술로 믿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의 부모님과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의 미래와 함께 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우리 하나님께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시간 같이 찬양하면서 우리 기도 잠깐 하면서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